미디어 팬성명 기자 에프에이 자유계약 선수 시장이 공식적으로 문을 열었다. 케이비오 한국야구위원회는 칠일 이천십팔 년 에프에이 승인 선수 명단을 발표했다. 지난 사일 이천십칠 시즌을 마치고 에프에이 자격 요건을 갖춘 선수 스물두 명이 공시됐고, 이틀간 에프에이 권리 행사를 할 선수들의 신청을 받은 결과 열여덟 명이 신청을 했다. 이날 발표된 에프에이 승인 선수는 케이아이에이 김주찬, 두산 김승회 민병헌, 롯데 강민호 문규현 최준석 손아섭 이우민, 엔씨 손시헌 지석훈 이종욱, 에스케이 정의윤, 넥센 채태인, 한화 박정진 안영명 정근우, 삼성 권오준, 케이티 이대영이다. 자격 공시된 스물두 명 가운데 임창용 케이아이에이, 김성배 두산, 이용규 한화는 에프에이 권리 행사를 신청하지 않았고, 이호준 엔씨는 이번 시즌을 끝으로 현역 은퇴했다. 좌측 위부터 시계 방향으로 손 아 섭, 민병헌, 양현종, 김현수, 황재균, 사진각 구단 제공, 황재균 인스타그램. 누가 가장 먼저 에프에이 계약을 성사시켜 물꼬를 틀 것인지, 어느 팀이 집토끼를 단속할 것인지, 또 누가 귀한 대접을 받으며 유니폼을 바꿔 입을 것인지 여러 방면에서 관심을 모은다. 그래도 누가 가장 비싼 몸값으로 대박 계약을 할 것인지 가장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다. 지금까지의 예상으로.